네. 우리 오늘 많은 취재진 여러분도 관심 갖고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앞에 수많은 카메라 보면서 환한 웃음으로 포즈 취해주시고, 우리 내빈 여러분은 어, 테이프 위에 가위를 살짝 대주시고 포즈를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모두 저와 한마음으로 함께 지금부터 숫자를 외쳐주실 텐데, 어, 우리 내빈 여러분은 하나에 맞추어서 한마음으로 테이프를 커팅해 주시며 오늘 힘찬 개통을 알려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예.
네, 함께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오, 사, 삼, 둘, 하나.
오, 사, 삼, 둘, 하나.
네, 여러분 이제 이어서 지하철 구 호선 삼 단계 구간.